공부를 하지 않아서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당연하겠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왜 성과는 나오지 않는 걸까요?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서초여성가족플라자 키움강사단 김상섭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왜 공부를 싫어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은 안타깝지만 거의 없어요. 일 등을 하는 친구들도 공부가 재미있어서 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어요. 공부를 하지 않아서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당연하겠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왜 성과는 나오지 않는 걸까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많이들 하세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어차피 해야 되는 공부니까 기왕에 해야 될 공부라면 재미있게 즐겁게 공부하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아니, 피할 수도 없는 일을 어떻게 즐겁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공부는 절대 즐거운 일이 아니에요. 공부가 즐겁다고 하는 사람은 아마 공부밖에는 해본 게 없는 사람일 거예요. 여러분, 이 노래 아시나요? 이 노래는 놀랍게도 사실입니다. 사람은 노는 것을 가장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놀지 않고 자기주도 학습을 하려면 놀고 싶은 본능을 이겨내야 해요. 자기주도 학습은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누구든지 마음만 먹는다고 해서 언제든지 하고 싶다고 해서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주도 학습은 많은 인내심과 전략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도 성적이 나오지 않고 공부를 싫어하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공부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공부가 너무 싫어요. 짜증나요. 귀찮아요. 어떤 친구는 공부를 무섭다고도 해요. 왜 이렇게 공부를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이걸 왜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배우고 공부하는 것들을 도대체 어디에 써먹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친구들과 한국말로 이야기를 하고 한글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왜 한글 창제의 원리를 배워야 될까요? 우리는 주민센터에 갈 일도 없어요. 그런데 왜 헌법과 국가기관에 대해서 배워야 할까요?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기로 합시다. 공부는 여러분이 성인으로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다양한 능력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수학 공식이나 국어 문법은 어른으로서 살아갈 때 그대로 사용되지는 않아요. 이런 지식은 언젠가는 대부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이런 과목들을 배우면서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지식의 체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지식의 체계를 우리는 스키마라고 불러요. 좀 있어 보이죠? 스키마는 인식의 틀이라고도 하는데요. 한마디로 어떤 일을 수행할 때 그 일을 이해하는 그릇을 말합니다. 그릇이 크면 클수록 많은 이해력을 담을 수가 있겠죠. 공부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도 키울 수 있고 직업을 선택할 때도 훨씬 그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요. 어쩌면 이것이 가장 큰 이유일 텐데요. 우리는 공부를 학습이라고도 하죠. 학습은 학이라는 글자와 습이라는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은 배운다는 뜻이고 습은 익힌다는 뜻이죠. 즉 배우고 나서 반드시 익히는 과정을 거쳐야만 학습이 완성이 돼요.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배우기만 해요. 학교에서 배우고 학원에서 배우고 인강을 들으면서 배웁니다. 어떤 친구들은 과외를 들으면서 배우기도 하죠. 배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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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배우기만 하면 그 당시에는 잘 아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잘 아니까 공부를 다 했으니까 더 이상 공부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시험을 치고 나서 틀린 문제를 확인하다 보면 아, 이거 내가 아는 문제였는데 어, 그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배운 것을 까먹으니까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이렇게 되면 계속 시간이 부족해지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익히는 과정을 해야 공부가 완성이 되고 반복적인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죠. 그렇다면 배운 내용을 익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그날 배웠던 내용을 백지에 정리를 해보세요. 책을 읽지 말고 생각나는 대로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책을 펴고 자기가 썼던 것과 비교를 해보면 자기가 기억하고 있는 것, 수업에 집중했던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기주도학습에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수업 내용이 다 생각나지 않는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잘 되진 않으니까 그럴 때는 수업 때 했던 내용의 주제, 하다못해 제목이라도 한번 써보는 거죠. 만약 이런 방법이 자기에게 맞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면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자기가 공부한 내용을 누군가에게 설명을 하는 거죠. 엄마나 인형을 앞에 두고 설명을 해도 괜찮고요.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설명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무튼 자기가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고 설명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머릿속에서 따로따로 놀던 지식들이 하나하나 정리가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가 있는데요.
그냥 듣기만 하면 학습의 효율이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고 해요. 그런데 설명을 하면 학습의 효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설명하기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 두세 번 되풀이하지 않아도 공부가 될 수가 있고 효율도 오를 수가 있으니 더 좋겠죠? 오늘은 여러분이 공부를 싫어하는 이유와 자기주도 학습을 잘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고 해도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죠? 어, 이렇게 공부를 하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나올 거라고 선생님이 약속드릴게요. 선생님은 항상 여러분의 학습을 응원합니다. 안녕!